노래를 못해도 아이돌이 될 수 있다. AI 아이돌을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준비된 사람입니다.
말이 좀 짧으신데.
지금부터 저희 AI 아이돌 오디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저희 진행에 맡은 저 메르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심사위원분들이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저희 왼쪽에 임재천님 모셨습니다. 오른쪽에 저희 큐커머님 와주셨습니다. 저희 또 너무 좋으신 분들을 이렇게 모실 수 있게 돼가지고 저는 지금 아주 기분이 좋고요. 지금 사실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 제가 이게 일이 갑자기 커져가지고 총 17분의 지원자분들이 오늘 오디션을 볼 예정이라서 좀 많이 부족하고 좀 진행이 좀 미숙하더라도 그냥 뭐 재밌는 거 하나보다 이렇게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서 반가워. 나는 노래 부르는 걸 싫어하는 인어, 멜론이라고 해.
말이 좀 짧으신데 괜찮으세요?
<laughs>
그건 내가 인간 세계, 육지 세계에 올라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몰라서 그래. 그건 좀 이해해주길 바래.
지원해주실 때 인어 컨셉으로 지원을 해주셨어요. 인어신데 이제 다리가 생기신 느낌인 것 같아요.
마법을 썼습니다.
아, 마법을 쓰셨고.
갑자기 존댓말 패치가 되셨는데요?
배워왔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음.
부패한 아이돌 지망생 세비안입니다. 아, VRChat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게임이죠.
음.
저는 이 게임을 1300시간을 했습니다.
와우.
이미 이제 어디에 가더라도 귀엽다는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되었죠.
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저는 뽀짝하고 큐티하고 사랑스러운 아이돌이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아하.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한 노래를 이제 안 들어볼 수 없겠죠.
감사합니다. 네. 아침 노을에 넌 입을 맞추고 파도를 끌어안는 거야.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잘
와.
와.
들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이제 놀랍네요.
어.
예, 약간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결심은 올곧고 확고하기 때문에 반드시 합격하여 나무위키에 등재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최비연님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킹아.
오, 풀트.
들리시나요?
풀트.
안녕하세요. 저는 루시안이라고 하고요. 진짜 아이돌이 되기 위해 지원했습니다. 저는 춤을 잘 추고요. 노래를 못해서 노래는 이제 만져주시니까 그러면은 춤이라도 좀 잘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노래나 음색 쪽은 약간 모르겠고 춤을
음.
네, 네, 해요.
잘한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준비한 노래 바로 주세요.
오히려 좋아.
시선이 자연스레 걸음마다 널 따라가잖아. 날 안내해줘. Yeah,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Oh, 세상의 끝이라도 뒤따라갈 테니 부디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 Oh, 꿈을 꾸는 걸음 그댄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
오, 노래 굉장히 잘하시는데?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 근데 평소 말투도 약간 노래하듯이 해보면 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아, 그건 안 돼요. <laughs> 아, 일방향이군요.
혹시 뽑히시면 말 잘 들으실 수 있나요?
네. 저 말 안 듣는 거는 목소리랑 말투 때문에 그러는 거. 저 말 잘 들어요.
그러면 약간 지금 말투처럼 노래하는 것도 제가 영상에 있었거든요. 그거 한번 짧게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좀 더 나를 알고 싶은 너에게 가르쳐줄게. 너만 알고 있어 내 거 하는 법. 앞머리를 자르고 오면 알아봐줘. 아님 삐질게. 그 다음 모르겠어요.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목소리가 노래할 때가 확 다르신데 신기하네요.
<laughs>
뭔가 이 풀투도 있으시고 춤을 이제 안 볼 수가 없겠죠.
네.
저희 그럼 준비해 오신 춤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어.
오,
오.
살짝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잘 본 것 같고 마지막 각오의 한마디 해주시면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힘드신 것 같아서. <laughs>
네. 제가 말투랑 목소리 때문에 말을 안 들을 것 같다는 편견을 좀 많이 받았는데요. 말 잘 듣고요.
음.
하라는 거 빠딱빠딱 잘 하고요. 준비된 사람입니다.
음.
아유, 좋습니다.
소개를 하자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성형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소니키라고 하고요.
음.
저는 아이돌을 하고 싶지만 노래를 너무 모르는 한때 아이돌 지망생으로서 너무
어.
아.
큰 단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살면서 진짜 자신 있는 게 딱 세 가지 있습니다.
음.
어.
성격, 페이스, 그리고 춤.
예예.
저는 꿈이 댄서가 아니라 아이돌이었기 때문에 땡파에 나오는 댄서 언니들만큼은
어.
아 예.
못 추지만 웬만한 아이돌처럼은 잘 춥니다.
예예예.
예.
호찬호 씨, 그거는 저희가 <laughs> 영상으로 봤으니까 다른 거 <laughs> 해주실 수 있나요?
열정적인.
내가 택했던 그녀를 난 믿겠어. 내가 택했던 그 밤을.
노래 잘하시는데?
음.
감사합니다.
음색이 되게 특색 있고 약간 캐릭터성이 확고해가지고 좋게 들었고요.
아까 춤에 자신 있으시다고 했는데 풀투로 오셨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하거든요.
춤은 이제 제가 직접 찍은 모션을 그 대신 미리 여기 아바타에 담아왔습니다.
음.
오.
바로 보도록 할까요?
오, 어.
아,
근데 직접 추신 거를 찍으신 거죠?
그런가 봐요. 오, 킹아킹아.
오. 마지막 한마디 듣고 가보겠습니다.
아까 큐컴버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여자 아이돌 치고는 좀 새로운 목소리라 생각 들어서 저를 뽑아주신다면 아, 얘는 진짜 잘 뽑았다 생각이 들게끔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여러분들의 활력소가 되고 싶은 아이돌 지망생 김채아라고 합니다. 저는 상큼한 레몬 같은 활기찬 성격, 무엇보다 노이만 103, 베페프로, 방음부스, 플트 이런 빵빵한 장비를 바탕으로 이번 AI 아이돌의 취지에 가장 적합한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이돌이 꼭 되어서
음.
어.
여러분들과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채아님이 저희가 오디션을 보기 전에 서류 심사를 할 때 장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던 분이거든요. 최소 400 이상 하시는 장비를 사용하셨던 걸로 저희 기억을 해요.
그러게요.
어떻게 그런 게 다 준비가 돼 있으신 거죠?
저의 퇴직금으로 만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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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따따따라리라 삐빠라 삐빠라 빠빠빠라 빠삐빠라 삐빠라 춤춰요 퍼퍼코링 삐빠라 삐 엄마 이젠 배고파요.
<laughs>
아, 잘 들었습니다.
혹시 약간 저음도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합니다. 약간 이런 목소리일까요?
저 1분 준비 뭐 해오신 거 있으실까요?
저는 1분 동안 듣고 계신 여러분들을 다 꼬셔보겠습니다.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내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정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뀨!
아이고. 오. 아.
음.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으로 준비해오신 한마디 듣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노래 못 불러도 아이돌 할 수 있습니다. 말 잘 듣습니다. 다 꼬셔버리겠어. 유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킹아,
감사합니다.
킹아킹아.
킹아.
안녕하세요. 저는 AI 아이돌 오디션에 참가하게 된 띠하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AI 아이돌에 가장 적합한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 아닐까 싶은데요. 김밥 속에 밥처럼 다른 재료들이 <laughs> 잘 뭉칠 수 있게.
아, 베이스인데?
이거 준비하신 멘트이신가요?
네.
아, 그래.
<laughs> 그리고 혼자 노래, 아, 혼자 네, 죄송해요.
<laughs> 멘트도 너무 준비 잘 해오셨고 이제 발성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화가 난 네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음.
귀여워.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어쩌다가 여기 이렇게 지원하게 되셨는지 계기가 조금 궁금하거든요.
좀 멤버들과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혼자서 이렇게 사람들을 모으기에는 어렵고 그래서
이 마음 알거든요. 이제 또 동료를 있으면 좋겠다 그 마음 굉장히 알기 때문에 좋은 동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지원 한마디 해주시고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메르보님, 제천님, 큐컴버님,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자주 봐요.
오!
오!
감사합니다.
오! 마지막에 훅이 있었어요. 약간 깜짝이야. 이게 저희가 AI 아이돌인데 점점 노래를 잘하시는 분들이 오시고 계셔요. 이게 지금
다가가고 싶은 그대의 마음까지 아주 천천히.
이용만 하고 버려질 수 있는데 괜찮으신가요?
왜 지원하신 건지가 궁금하네요.
나오신데 꼬리가 달려있길래 뭐지 하고 딱 고개 드셨는데.